안녕하세요. 판도라입니다. 판도라의 경리실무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저희한테 도움이 되는데 의외로 모르는 사이트 공동주택관리지원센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이름은요, 정식 이름은 중앙공동주택관리지원센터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네이버나 아무데나 중앙공동주택관리지원센터를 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렇게 공동주택관리지원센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 뭐 많은 자료를 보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물어보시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알기 쉽게 이렇게 이분들이 정리를 해놨습니다. 여기 공지정보 여기 바로가기 이런 데 가시면은요, 여러분 이렇게 LH에 공동주택 온라인 컨설팅 뭐 시스템을 오픈했다, 뭐 이런 내용 있잖아요. 뭐 택배 갖다 주셔요. 뭐 그러면 뭐 이랬다간 관리비 1,000만 원이다. 뭐 이런 내용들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자료실 공지정보 들어온 거예요, 제가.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 공지정보에 들어보시면 여기 자료실 이렇게 들어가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것들 있죠. 뭐 서울특별시 공동관리규약 준칙이라던가 아니면은 그 지자체 관리규약 준칙, 매뉴얼, 유권해석, 참고서식, 교육홍보, 판례 해석, 기타 이런 것들이 다 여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매뉴얼을 만약에 본다 그러시면 공동주택 선거관리 업무 매뉴얼, 그 다음에 공동주택 관리 매뉴얼 요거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들어가시면 공동주택 매뉴얼 이렇게 게시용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면 제가 이걸 한번 열어본다 그러면 이렇게 자료를 다운받아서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이 막 이런 거를 가지고 오는데 대체 이것들은 어디서 가져온 거지? 이러신 분들이 있었을 것 같아요. 여기 중앙 공동주택관리지원센터에 여기 공지정보에 자료실에 들어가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수선계획 제가 실무 가이드 요것도 여기 있고요. 공동주택 유지관리 정보 시스템 안내도 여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안내하는 내용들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저는 여기서 저는 여기서요. 주로 여기 아까 여기 지자체 관리규약 준칙 있잖아요. 요거를 많이 받아서 어떤 내용이 변경됐는지 보통 확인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 유권 해석이라고 해서요. 관리규약으로 세대별 장기수선 선정 방법 다르게 정할 수 있는지 여부라던가 여기 참고서식을 통해서 여기 뭐 알기 쉬운 공동주택 관리 실무라던가 이런 뭐 표준 계약서 그다음 교육 홍보 관련된 층간소음 관리 가이드북 같은 거, 그런 내용들 좀 예전 거긴 한데 그런 내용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기타 이런 2021년 4년 법령지 책자용 파일 뭐 이렇게 내용 있고요. 뭐 각각 가셔서 보시면 되지만 여기 모아놨으니까 좀 편하게 보실 수 있고, 그리고 민원 상담도 해주고요. 여기 자주 하는 질문 여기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 장기수선 충당금에 대해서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가 궁금하시다면 그래서 답변을 해주는 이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뭐 여기는 회계관리, 관리비 잡수익 관련된 거고요. 공동체 활성화 비용 회계처리 질의입니다. 배송비 관련, 그 다음에 주차시설금 충당금. 요거 한번 열어보면요. 자재비랑 배송비가 총 13만 원이 들었는데 구분해서 해야 되는지, 그러니까 아니다, 같이 해라, 이런 내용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근데 물론 여러분 이게 100% 이게 뭐 맞다라고 저는 생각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유권 해석도 계속 변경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참고로 하시고 진짜 여러분들이 필요할 때에는 실제로 신문고라던가 아니면 여기다 신문고가 제일 사실은 국토교통부에다 문의하시는 게 제일 정확하긴 하겠죠. 그런 식으로 질의하시면 됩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뭐 좋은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가지고요. 온라인 교육도 하시고, 그리고 그 다음에 그리고 이제 나머지 뭐 이렇게 장기수선이라던가 아파트 이투표 관련된, 이거는 돈 주고 하는 거라서 제가 이거는 잘 사용하지 않고 있고요. 그 나머지는 이렇게 무료로 주는 것들이 있으니까 이런 걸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여러분 중앙공동주택관리지원센타, 저는 공주라고 하는데 이건 중앙공동주택관리지원센타 한번 하셔가지고요. 여러분 필요하신 자료 있으시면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질문 내용에다가 써주셔도 되고요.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일일이 좀 찾아보는 그런 경향이 저도 있었습니다. 잡지출 하면은 이렇게 안 나오더라고요. 잘. 이렇게 장충에 관련된 이런 내용 이렇게 이런 데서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게 여기 자료실이라던가 아니면은 이런 관련된 법령 이런 거 좀 찾는데 여기서 주로 사용하게 됩니다. 여러분 뭐 관리법 시행령 시행규칙이라던가 사업자 선정지침, 공동주택 회계처리 기준, 그리고 지자체 관련 법규 찾으실 수 있어요. <laughs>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다정한 댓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